일단 이백 번의 marketing 강의를 통해 삼천 개의 브랜드 컨설팅을 한 이렇게 한 줄을 적었습니다. 백 곳을 연락하면 한 구십팔 번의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군데 정도가 관심을 보일랑 말랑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좀 더 매력적일 필요가 있다. 수치들을 대해서 이제 매력적으로 더 보일 수 있도록 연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나라에서 모조리 살아보고 일하는 nomad marketer Kim Jay입니다. 삼십, 육, 이백, 삼천. 저는 삼십 개월 동안 멕시코, 미국, 태국, 네팔, 한국 등등 여섯 개 나라에서 살아보며 온라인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같은 무대에서 발표를 할 때면 아, 기본 자질이 없어 이런 평가를 받았지만 꾸준히 연습해서 이백 번의 marketing 강의를 진행했고요. 약 삼천여 개의 브랜드 컨설팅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제 뱃속의 아이와 함께 여행을 하는 백오십오 일 차고요. 제 <laughs> 몸속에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저출산 시대에 대단한 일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저 장하죠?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을 숫자로 표현하실 수 있으세요? 한번 적어본 적 있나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나를 숫자로 표현해보세요 하면은 어, 어색해 하시더라고요. 아, 나는 아직 대단한 결과는. 이런 건 잘 나가는 사람만 적는 거 아닌가요? 저는 별거 없는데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진짜 모르는 사실 하나가 있어요. 이 우주 아래 결코 별거 아닌 시간이 없다는 걸요. 뱃속의 아기가 이제 하루하루 커가는 시간을 온전히 느끼면서 우리가 살아있는 사실 자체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별거 아닌 평범하다고 말한 그 시간들을 가만히 이제 들여다보고 들어보면 아, 맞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봤지. 근데 앞으로도 저렇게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도 있습니다. 분명히. 나를 내가 몰라주고 알려고 하지도 않은 채 남들만 보고 있어요. 우리가 멋지다는 걸 알아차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나만의 경험과 시간을 숫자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제 이야기를 좀 더 들려드릴게요. 저는 생각도 상상도 너무 많아요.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되려 이걸 막 짓눌려가지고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살고 싶은 나라에서 살아본다고? 아, 뭔 소리냐. 일이나 하자. 헛소리 막 현실로 돌아가자. 근데 왜 나는 남들처럼 적응을 못할까? 괴로워하고 스스로 위로했던 직장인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위로도 아니고 제게 더 한계를 긋고 그 선 뒤로 이렇게 좀 숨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삼 년이 지난 지금은 미국에 있는 분들과 온라인으로 marketing 프로젝트를 합니다. 네팔에서 요가 수련을 하다가도 줌으로 이제 강의도 하고 있고요. 제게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러니까 삼 년 전 코로나가 막 터졌을 때 저희 시아버지가 미국에서 길을 걷다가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그때는 저희가 미국에 갈 수도 없고 누군가 한국에 데려올 수도 없었어요. 결국은 몇 달을 창고에 계시다가 화장재가 되어서 택배로 보내졌습니다. 아, 이게 참 현관 앞에 택배를 드는데 죽음이라는 게 정말 가볍더라고요. 그 가벼움이 너무 무섭습니다. 남편과 함께 잘해보자, 우리 잘 살아보자는 이유로 밤 아홉 시까지 일을 하고 또 일어나면 얼굴도 못 보고 출근하고, 이런 게 저는 열심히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들 그렇게 하니까요. 여행길에서 만났던 우리는 아 그래 언젠가 다시 여행하고 살자, 그렇게 해보자 말만 하면서 오늘을 또 죽여왔습니다. 그런데 그 택배 이렇게 딱 드는 순간은 도저히 이거를 무서워서 감당을 할 수가 없었고, 사실 저는 그냥 바로 한 달 안에 퇴사를 하고 도망을 쳐버렸죠. <laughs> 일단 미국에서 삼 개월 지낸다 생각하고 중고차 하나 사고 매트를 깔았습니다. 근데 생각이 막 금방 금방 막 숭덩숭덩 나가더라고요. 아, 안 되겠다. 그러면 나는 다시 일을 해서 돈 벌어야 되니까 한국 가야 되나? 그럼 난 뭐야? 또 도망치는 건가? 너무 불안해져서 그 마인드 코칭이라는 걸 받기 시작했습니다. 내 마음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알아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 이제 코치님과 만나는 날 첫 질문이, 코치님, 제 강점과 약점은 뭐예요? 이거였어요. 삼십 년을 넘게 살아도 제 자신을 설명을 못하고 이걸 또 남한테 <laughs> 물어보고 있더라고요. 코치님께서 아 그럼 킴제이 지금 최근 육 개월 동안 관심사 뭐 있었는지 한번 쭉 적어보세요. 그래서 이제 적어봤죠. 뭐 글쓰기, marketing, 뭐 만드는 거, 회사 일이었던 marketing, 뭐 이래이래 써보니까 열두 개를 제가 적더라고요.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아, 내 관심사가 열두 개네? 이렇게 손가락으로 세어지고 머리에 명확하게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스타트업에서 marketing 해봤으니까 그걸로 뭐라도 시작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적었죠. 일단 이백 번의 marketing 강의를 통해 삼천 개의 브랜드 컨설팅을 한 킴제이, 이렇게 한 줄을 적었습니다. 아, 왠지 뭐 민망했지만 저 진짜 솔직히 너무 잘하고 싶어서 직접 강의하고 싶다고 막 코엑스랑 막 킨텍스에 전화하고 자리를 만들었었거든요. 발표를 제가 못하고 맨날 망한다고만 생각했는데, 아, 그래도 이백 번? 어찌됐든 해봤네. 아, 고생했다. 그때가 처음으로 저를 알아봐 주기 시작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은 marketing 실패 사례, 성공 사례 뭐 안 해봤어도 나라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고 상상의 제안서들을 전부 정리해서 소개 자료를 만들었어요. 아, 이제 다 만들었죠. 준비가 됐다. 근데 사람들은 저를 찾아주지 않잖아요. 잘하는 사람은 세상에 정말 많으니까 저는 어떻게 해요? 직접 이제 팔아야죠. 친구들에게 막 톡을 보냈습니다. 야, 주변에 marketing 필요하다고 하는 사람 있으면 나 연결해주라. 내가 못하면은 남들 잘하는 사람 내가 무조건 연결해줄게.
하루에 세 명에게 무조건 연락했습니다. 삼 주가 지나니까 연락 하나가 오더라고요. 아는 대표님이 marketer 찾는데 소개 좀 해줘. 그래서 바로 <laughs> 소개해드렸죠. 아, 그게 나야. <laughs> 네, 그 대표님께서 자료를 보시고는 어, 그래도 삼천 개 marketing 컨설팅 했으면 적어도 다른 업체 사람은 많이 알겠네요. 뭐 짧게 한번 해보실까요? 라고 하셨어요. 제가 적은 경험의 숫자가 다른 사람들을 불러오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신감이 붙어서 이젠 좀 더 크게 업체 연락처를 막 쫙 찾아가지고 백 곳에 제안서를 보냈어요. 백 곳을 연락하면 한 구십팔 번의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군데 정도가 관심을 보일랑 말랑 하더라고요. 근데 뭐 여러분 거절 어떻습니까? 뭐 제 존재가 거절당한 것도 아니고 일시적인 타이밍과 아이디어가 그저 안 맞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좀 더 매력적일 필요가 있다. 수치들을 대해서 이제 매력적으로 더 보일 수 있도록 연구를 했습니다. 회원수 유입 세 배, 요런 것들을 삼백 퍼센트라고 적고요. 여러분 삼과 삼백, 삼백이 더 커 보이죠? 글 세 개를 썼습니다. 여기에 끝나지 않고 글 세 개의 조회수를 다 더해봤더니 삼천이더라. 삼천여 명의 사람들을 끌어온 글이라고 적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가진 숫자들을 다양한 각도에서 보니까 색다른 매력이 있죠. 이렇게 저와 일하고 싶다는 곳이 두 곳에서 다섯 곳, 열 곳, 아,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일을 온라인 줌 미팅을 통해서 했어요. 일을 하면서 하와이, 멕시코에서 살았습니다. 어, 신기하더라고요. 숫자로 적었더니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에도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몇몇 분들을 모았어요. 이제 한 분은 여행을 너무 좋아해서 아, 나는 이걸, 이걸로 뭐 사업이든 컨텐츠든 뭐든 하고 싶은데 경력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삼 년 동안 전 세계 여행을 했는데 독도가 아름다워서 나는 아, 네 번이나 갔다. 사람들이 막 또 독도는 막 꼭 가야 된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독도 이야기를 하는데 막 눈이 반짝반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정리했죠. 삼 년 동안 삼십이 개국 세계여행. 그런데 독도만 네 번 간 이유는? 여러분 벌써부터 이분의 독도 여행기가 궁금하지 않나요? 저는 이분이 독도 여행 글을 쓰거나 쓰면은 무조건 클릭하고 패키지 만들었다. 아, 무조건 따라갑니다. 요런 분도 계셨고요. 또 한 분은 이제 회사 다닌 지가 일 년밖에 안 돼서는 아, 나는 그걸로 뭐 쓸 게 없다, 뭐 잽도 안 된다 라고 하셨어요. 뷰티 회사인데요. 제안서랑 이메일만 막 엄청 쓴대요. 그럼 여러분, 이분들의 이야기를 가장 궁금해하는 사람 누굴까요? 맞아요. 삼 개월 차 인턴, 취준생이 있죠. 우리가 작다고 느끼는 시간도 누구한테는 이게 기밀 정보입니다. 처음에는 제안서 하나 쓴 데는 막 한 달 걸렸대요, 이분이. 근데 이제 막 계속 쓰다 보니까 한 달에 네 개 정도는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시간들을 정리해보면 어떨까요? 신입 일 년 차 제안서 속도 네 배 올리는 방법. 어, 좀 더 이제 다양한 시간으로, 시각으로 풍성하게 숫자를 다듬어 볼까요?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 팔천칠백육십 시간입니다. 팔천칠백육십 시간 동안 미친 듯이 쓴 삼십 개의 제안서.
제안서를 잘 쓰는 노하우 지금 세 개 푼다. 이거를 이제 듣는 순간 이제 삼 개월 인턴들은 막 달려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제 이야기를 들으니까 점점 나의 경험을 어떻게 숫자로 표현하는지 감 이제 슬슬 오시죠? 네. 친한 친구는 이제 십 년 동안 여섯 번 퇴사한 자기를 어디서는 막 한심하게 볼 거야. 나 맨날 이게 뭐 좀만 하면 퇴사하나 봐 이렇게 보겠지 하더라고. 근데 저는 그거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듣고, 야, 남들한테 말해봐. 이 년마다 회사 옮기는데 최종면같이 너가 짝짝 붙어? 야, 비결이 뭘까? 어떻게 하는 거야? 뭐 그거 궁금해해. 근데 그걸 듣고 막 친구가 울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수고로웠던 시간, 애썼던 시간, 이런 것도 너무 몰라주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나만의 경험, 경력, 또 막 애썼던 시간을 다 끌어가지고 한번 써봅시다. 눈앞에서 실질적인 실체가 되어서 정리가 돼요. 아까 제가 처음에 그 나의 관심사 열두 개부터 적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열두 개, 이백 개, 삼천 개의 브랜드, 이렇게 실체가 되니까 정리가 돼서 명료합니다. 내 고생과 애씀을 이제서야 내가 알아봐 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도 숫자로 말해야 됩니다. 저는 책 읽는 거 좋아합니다. 이것보다는 저는 독서를 좋아합니다. 출퇴근 지하철 이십 분 짜투리 시간 동안 일 년간 몇 권의 책을 읽었어요. 이렇게 말해봅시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 매력적인가요? 나와 상대가 알고 있는 그 기호, 숫자로 명확히 전달되는 순간 소통이 아, 이렇게 명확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 저 이거 좋아해요. 이거 잘해요. 뭐 이런 거는 기준이 달라서 서로 이해하는 게 다르거든요. 저 뭐 킴제이 marketing합니다. 맡겨주세요. 이러면 옵니까? 만국 공통어인 숫자로 매력을 똑똑히 우리가 보여줘 버리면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인스타에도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도 나를 소개할 때는 이제 숫자를 <laughs> 넣어봐서 말해봅니다. 이제 뭐 누가 뭐래도 내가 살아온 경험의 숫자니까 이제 말할수록 조금씩 조금씩 뭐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상대도 이해가 빨라서 많은 기회들이 저에게 전해졌어요. 그 하나금융그룹의 하나 소셜벤처 유니버시티라는 사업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에서도 아, 저는 솔직히 뭐 엠오유 특허 이런 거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테스트를 해서 삼십 명한테 뭘 해보고 몇 명한테 강의를 해봤어요. 이렇게 숫자로 보여줬더니 사업을 더 공부하라고 천만 원을 상금을 주시더라고요. 어, 말이 됩니까? <laughs> 그리고 치앙마이에서는 제가 거절했던 이제 숫자를 다 적었죠. 뭐 백 명 중에 구십팔 명이 막 거절했어. 나중엔 뭐 몇 명이 더 나한테 요청하더라. 이런 숫자를 보여주면서도 영어 강연 해보는 것도 도전해봤습니다. 네, 삼 년 동안 마-, nomad marketer로 살아보면서 배웁니다. 아, 이게 다 이루어지는구나. 구체적인 숫자로 기록되는 순간 나의 시간이 결국 꿈의 증빙이 됩니다.
우리는 원하는 게 많으면서도 아, 현실적으로는 아직 준비가, 근데 혹시 작년에도 같은 말 하고 있지 않았나요? 이렇게 우리는 지금을 또 미루고 맙니다. 아, 우리 이대로 죽을 수 없어요. 우리가 얼마나 멋진데, 해놓은 게 얼마나 많은데요. 오늘 세바시 십오 분 듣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나는 하루에 십오 분만큼은 아, 나를 위해 공부를 하는 사람입니다. 직장인 만 오 년이라면 근로시간 총 만 구백이십 시간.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고생하고 깨져보고 욕을 먹어봤던 경험을 가진 사람이죠. 하루 평균 우리가 오백 보만 걸어도 지난 십 년 동안 걸었던 걸음은 백팔십삼만 보. 이거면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지 않겠어요? 제가 참 좋아하는 명상가이자 사업가인 마이클 싱어는 상처받지 않은 영혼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심리적으로 한계를 넘어가는 것이 실제로는 사람을 다치게 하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당신은 깨닫게 될 것이다. 아, 이 글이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직접 미국에서 찾아뵙기도 했어요. 예, 손에 잡히지 않은 한계, 오늘도 괜히 막 우리가 막 짜부 될 때가 많잖아요. 얼마나 멋있는 사람인지 숫자로 기록하면서 우리를 좀 알아가자고요. 마음을 열고 하고 싶은 일, 살고 싶은 시간을 감히 살아봅시다. 아무도 다치지 않아요. 오늘 저는 이 뱃속에 있는 아이와 함께 코팡안이라는 태국의 섬으로 떠납니다. 이제는 예전의 불안함도 오늘의 설레임이라는 걸 압니다. 아마 한계는 존재하지도 않으니까요. 제 시간을 기록하고 알아봐주면 모든 일이 잘 될 수밖에 없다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 결국 잘 될 사람들, 나 알아봐주고 소중히 기록해봅시다. 감사합니다.